안녕하세요. 화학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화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반응은 산과 염기가 반응하여 물과 염을 만드는 반응을 얘기하는데, 이때 반응열인 중화열이 생성이 됩니다. 예를 들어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을 반응시키게 되면 염화나트륨이라고 하는 염과 물, 그리고 반응열이 발생이 됩니다. 이때 알짜이온은 산에 있는 양이온과 염기에 있는 음이온, 즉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알짜이온이 되고, 산에 있는 음이온과 염기에 있는 양이온은 구경꾼 이온이 됩니다. 그래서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을 반응시켰을 때에는 나트륨 이온과 염화이온이 구경꾼 이온이 됩니다. 알짜이온 반응식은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만나서 물이 생성되는 반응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중화 반응의 양적 관계는 두 가지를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은데, 산과 염기 수용액을 혼합을 시켰을 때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 즉 알짜이온이 1대1의 몰수비로 반응한다는 것과, 두 번째는 반응 후 용액의 성질은 남아있는 수소이온 또는 수산화이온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염산 10ml의 수산화나트륨을 첨가할 때 용액의 변화를 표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조건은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의 개수를 1ml당 1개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염산 10ml 안에 수산화나트륨의 부피를 다르게 첨가를 했기 때문에 염산 안에 포함되어 있는 수소이온의 개수는 모두 10개로 같다는 가정하에 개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산화나트륨을 5ml 넣었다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수산화이온은 5개가 들어있을 것입니다. 이때 중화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물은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1대1의 비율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물의 양은 5개가 될 것이고, 이 반응 후 수소이온은 역시 5개가 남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수용액 안에 수소이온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용액의 성질은 산성용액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수산화나트륨 8ml를 넣었을 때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만들어진 물의 개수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1대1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8개가 만들어질 것이고, 반응 후에 수소이온이 2개가 남게 되겠죠. 따라서 수용액 안에 수소이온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 용액의 성질은 산성 용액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수산화나트륨 10ml를 넣었을 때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1대1로 반응을 했을 때 만들어지는 물의 개수가 10개가 될 것이고, 반응 후에 남아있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은 이제 모든 이온이 다 반응을 했기 때문에 남은 이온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용액의 성질은 중성 용액이 되는데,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1대1로 모두 반응한 지점을 우리는 중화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화점은 뒤쪽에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중화점을 실험 결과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수산화나트륨을 12ml 넣었을 때는 역시 수소이온 10개, 수산화이온이 10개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생성된 물의 개수도 10개가 될 것이고, 이때는 수산화이온이 2개 남기 때문에 용액의 성질은 염기성 용액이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화점은 중화 반응이 완결되는 지점을 중화점이라고 합니다. 이때 꼭 기억해 두셔야 될 부분은 중화점까지 반응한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의 몰수가 같다는 것, 즉 1대1의 비율로 반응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확인하는 방법은, 중화점을 확인하는 방법은 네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지시약의 색변화를 먼저 생각해 보면 강한 산과 강한 염기가 반응을 했을 때는 중성, 두 번째로 강한 산과 약한 염기가 반응했을 때는 산성, 세 번째로 약한 산과 강한 염기를 반응시켰을 때는 염기성의 색깔을 나타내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많이 볼 수 있는 중화 반응에서의 중화점은 강한 산과 강한 염기를 반응시켰을 때를 문제풀이에서 많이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중성이라고 기억을 해 두셔도 되는데, 두 번째와 세 번째처럼 강한 것과 약한 것을 중화 반응시켰을 때는 이때 만들어지는 염이 물에 의해서 한 번 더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강한 산과 약한 염기가 중화 반응을 했을 때 중화점에서는 수소이온을 내놓게 되고 수소이온이 조금 더 나오게 되고, 약한 산과 강한 염기가 중화점에서 중화 반응을 모두 다 했을 때 이때는 염기에 의해서 수산화이온이 조금 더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용액의 성질은 각각 산성과 염기성을 띈다는 것을 기억을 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혼합용액의 온도를 측정해서 중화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중화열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때 온도는 최대로 높게 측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전류의 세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가 이동해서 이동하는 것을 전류라고 하죠. 그래서 중화 반응을 시키게 되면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반응해서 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같은 부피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온수가 최소가 되는 지점이 중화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물속에서 이동할 수 있는 이온수가 제일 적기 때문에 전류의 세기는 최소값을 나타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용액의 부피당 총 이온수는 우리가 이온 농도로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생성된 물 분자수를 보고 중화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화점에서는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최대로 반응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생성된 물 분자수도 역시 최대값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러한 중화 반응을 우리 이제 해석을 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산과 염기의 가수와 농도가 같다고 가정한 상태에서 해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가수는 1몰의 산 또는 염기가 수용액에서 이온화가 될 때 각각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을 몇 개씩 만들어내는지를 가수라고 합니다. 가수. 그래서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의 경우 물에서 이온화가 됐을 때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각각 1몰씩 만들어지기 때문에 1가산 또는 그리고 1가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황산의 경우 1몰의 황산이 물속에서 이온화가 될 때 수소이온 2몰을 만들기 때문에 2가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수산화칼슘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1몰의 물질을 이온화시켰을 때, 물에 녹여서 이온화시켰을 때 두 개의 수산화 이온이 나오기 때문에 2가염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산과 수산화 알루미늄 마찬가지로 각각 3개의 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3가산 그리고 3가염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가 또는 3가 산염기의 중화 반응은 이게 생각보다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1가 산염기에 대한 문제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1가에 대한 중화 반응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중화 반응을 실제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용액의 양이온수와 음이온수가 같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전하량의 총합이 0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1가산과 1가 염기가 물에 녹아서 이온화가 되게 되면 염산의 경우 수소이온 1몰과 염화이온이 각각 1몰씩 만들어지게 됩니다. 수산화 나트륨도 마찬가지로 물속에서 이온화가 될 때 양이온과 음이온은 1대1의 비율로 만들어지게 되고 또 자주 나오는 염기인 수산화 칼륨도 역시 만들어지는 비율이 1대1입니다. 따라서 용액의 양이온수와 음이온수가 같다는 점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성된 물의 양은 수소이온 또는 수산화이온 중에서 이온수가 적은 물질에 의해서 물의 양이 결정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염산에 있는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이 8개, 수산화 나트륨의 나트륨이온과 수산화이온이 각각 5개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두 용액을 중화 반응시키게 되면 만들어지는 물의 개수는 5개가 될 것입니다. 즉, 염산에 있는 수소이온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수산화이온의 개수가 더 적기 때문에 수산화 나트륨에 있는 수산화이온에 의해서 생성되는 물의 개수가 결정이 됩니다. 만약 염산에 있는 수소이온이 4개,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의 수산화이온이 7개가 반응을 한다면 이때 만들어지는 물의 개수는 4개가 될 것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 중에서 더 적은 쪽에 해당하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물의 개수가 결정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혼합 후의 전체 이온수는 처음에 넣어준 산염기 중에서 이온수가 많은 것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염산과 수산화 나트륨을 각각 10개, 그 다음에 8개의 이온이 포함되어 있는 용액을 처음 준비를 하고 중화 반응을 시키게 되면 구경꾼 이온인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은 그대로 개수가 같을 것이고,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1대1로 반응을 한 다음 남아있는 이온은 수소이온이 될 것입니다. 이때 반응 후에 남아있는 전체 이온수는 총 20개가 되는데, 이때의 개수는 염산의 개수와 염산에 포함되어 있는 이온의 총합과 같아지게 됩니다. 즉, 중화반응 후에 남아있는 전체 이온수는 처음에 준비한 산과 염기 중에서 많은 쪽에 해당하는 이온수와 같게 됩니다. 이번에는 염산은 각각 이온이 5개, 그 다음에 수산나트륨은 이온이 8개씩 존재하는 용액을 중화반응 시켰을 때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은 구경꾼 이온이기 때문에 개수 그대로 남게 될 것이고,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1대1의 비율로 반응하게 되면 수산화 이온이 3개 남게 됩니다. 반응 후에 남아있는 전체 이온수는 총 16개가 되고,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에 염산과 수산화 나트륨 중에서 더 많이 들어있는 수산화 나트륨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단위 부피당 이온수의 부피를 곱해주면 전체 이온수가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이온 농도를 얘기를 하는데, 식으로 써보면 일정한 부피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온수이기 때문에 부피분의 이온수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총 부피를 곱해주게 되면 총 이온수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농도와 관련된 식으로 다시 변형을 시켜보면 총 이온수는 이온 농도 곱하기 총 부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농도비는 중화점에서 부피비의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HA라는 산과 BOH라는 염기를 중화 반응시켰을 때 중화점에서의 총 이온수가 각각 X개, Y개, 이때 들어간 수용액의 부피를 각각 A 밀리리터, B 밀리리터라고 가정을 한다면 중화점에서는 이온 농도가 같기 때문에 산과 염기의 농도, 즉 부피분의 입자수가 1대1로 반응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반응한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의 이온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분자에 포함되어 있는 X와 Y 값은 같게 될 것이고, 이 부분을 1로 넣어서 다시 식을 써보면 산과 염기의 농도비는 A분의 1 대 B분의 1이 되고 역수로 취해져 있기 때문에 반대로 써주시면 농도비는 각각 B 대 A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화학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